자, 인클주니어 이 피치 출발하겠습니다. 이게 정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카메라가 위에 때랑 앞에 있는 게 틀리네. 앞, 앞에 있으니까 계속 뒤네. 아, 네.
너무 아프.
다음에 위로 올려야겠다. 오늘 하여튼 이렇게 찍어보고 출발. 텐션요? 응? 제가 앞으로 넘어가면 좋은데
아유, 이건 잡히는 거 없는 건데.
잡히는 거 없는데요? 원래 일단 그거, 그거, 그거 서야, 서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냥 기억이야.
자, 자 조금 주세요. 오우씨. 아, 카메라, 씨. 오늘은 카메라 크럭스가 있네. 계속 걸리, 걸리적거리네. 아. 아, 씨발. 카메라 진짜.
예.
저 키가 멀었는데 뭐 없어 보이는데?
아, 저 두 번째 킥까지 손이 닿으면 좋은데.
어, 오늘 그러고 보면 개구리가 가져왔네. 이런 씨, 개구리를 안 가져왔어. 아, 어,
아, 진짜 오래 못 있어야 되네.
어, 씨발. 뭐가 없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와, 씨. 템 받을게요. 아. 어.
옆으로 가야 돼.
어깨, 어깨 넣으니까 씨, 뭐가 답이 없어. 잡고 올라갈게. 어?
잡아야 되겠어.
어. 킥 잡고 가죠.
아, 무리하지 마.
아우, 허리야. 어깨 살 나갈 뻔했어.
아, 이거 밑에서 보는데, 이게 힘이 들어갈 자세가 아니야.
힘이 안 들어가네. 잠시만. 어우. 아이고, 아이고, 어깨야. 아씨, 오늘 개구리를 안 가져와가지고.
고프로도 주는데, 이따가
텐션. 어휴. 자, 주세요. 우, 씨. 어우. 아유, 자연등반 안 되는 걸로. 안 돼, 안 돼. 어우, 어깨야.
두 개 나란히 치는 걸.
씨발, 안 들어가는데. 아, 허리야, 씨. 네, 와. 아, 힘을 못 주겠다, 허리가. 아, 허리야. 아, 아. 딱 잡고, 딱 잡고 넘겨야 되는데 허리 쫙 아프네. 아, 참 오늘 등반 안 되는 날입니다. 아, 어제 욕조에서 미끄러 자빠져가지고 옆구리가 나갔어요. 이제 파스 붙이고 하는데, 아, 안 되네. 왼발 올리고, 왼발만 올리고 하는 동작이 안 되네. 자, 갈게요. 편하게. 아, 으짜. 왼발 올리는 동작이 안 돼요. 그렇다면 오른발을 올려야지. 아씨, 동작이 안 나오네. 아, 여기는 홀드 왕, 왕건이야. 오른발 좋아. 오른발 좋아. 오른발 좋아. 아, 어디 갔어? 계단 슬랩 팀. 조명 안 보이네. 어, 이건 씨, 흔들리는데? 흔들려. 아, 살았다. 아, 아이고, 살았다. 어. 아이씨, 왜 이쪽 괜히 왔나? 이쪽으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아, 다음 홀드가 되게 멀어져 버렸네. 아이씨. 아, 알아. 들어간 게 없네. 어. 아씨, 저거 뭘 꽂아야 되지? 삼 호 캔. 삼 호가 맞는 것 같아. 어우, 씨발. 안 들어가.
이렇게 아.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불안해 보이냐. 하... 씨발. 깨질까봐 그렇지. 아, 씨발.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네. 아. 벌써 제가 하고 있어? 빠르네. 다른 팀도 있는 것 같은데. 음.
어디쯤 있어요? 그 다리 편해요. 다리 편하냐고.
다리 편하면 내려가야 되는데.
다리 못 부르죠?
씨발. 유캠이 없네.
네, 그냥 올라와요.
음.
다리 저 서로 연결해놔요.
예, 유성, 유성 완료. 필레이 해제. 필레이 해제.
아, 이거는 그렇게 세번데. 아, 씨발, 안 잡히네, 잘. 아, 쫄리는 구간이야. 우, 씨발, 좋다. 살짝 뻥을 드네. 추락 가능성이 있어서 추락 가능성이 있어서 생각하면 하나, 하나 더. 아, 뻥을 들어. 쭉 뻗어야 되네. 아, 아, 씨발, 위에 안 잡히네. 아, 어. 왜 이렇게 긴 거야?
자, 끝. 이제 대기.
왜 이렇게 길어?
아, 각이 세본데. 아, 이거 어떻게 가야 돼? 밸런스가 깨지나 보시구만. 자, 등반 안됨. 아휴. 어. 와, 뻥이야, 씨발. 와, 뻥이네. 인공.
씨발. 의미가 없네. 죽다 살았어. 아. 아. 아유, 뛰다. 아따, 한참 걸리네. 아, 파스 냄새. 어우, 여기는 확보 좀, 좀 좋아요. 찾았을까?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 다 진짜 힘들어. 아, 울산바위는 힘들어.
자, 형님 이 피치 올라오고 있고, 아, 또 나름 잘 올라오고 계시네. 아, 그 다음 크랙이 어려웠어. 저 크랙은 괜찮은데 그 다음 크랙이 씨, 어, 밸런스 완전 깨진. 자유 등반이 좀 힘들어.
어.
위에 게 상단으로 가서 딱 잡혀. 쭉쭉. 그 한번 딱 일어서서 상단. 좋아, 좋아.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Good.
아.
근데 그 다음 크랙이 노라, 노답이더라. <laughs> 그 밑에는 애기, 수, 애기 수준이었어.
이러면 안 되지?
<laughs> 그래서, 그래서 형님 슬링 걸어놨잖아요. <laughs> 슬링 걸어놓은 거면 뭐 말 다 했지 뭐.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씨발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
아, 저거 인공으로 왔어요. 안 되더라고.
아, 인공이래도.
<laughs> 근데 거기 올라서면 또 잡히더라고요. 아, 그거 올라서는 게, 아, 노답이야.
아, 근데 이게 회수하려면 내가 이거. 오, 없다.
아니요, 저, 저, 바깥으로 완전히.
바깥으로.
어, 오케이. 자, 자, 형님 올라오시고. 오케이.
인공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게 없어.
아.
아, 재영님. 화이팅, 화이팅.
<laughs> 완전 힐링, 자네들 힐링이네. 아.